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브레인스포츠협회 홍보위원장으로 재직하고 있는 이도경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ICOC 장기 국가대표 선발전 어, 시상식을 진행하게 된 것을 개인적인 영광으로 어, 생각합니다. 어, 이제부터 어, 오늘 여기 ICOC 코리아에서 이천이십일 장기 국가대표 선발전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순 소개를 우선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상식은 참석자 내빈 소개와 어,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고요. 그리고 입상자 수여식, 그리고 수상자들의 입-, 입상 소감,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내빈을 모시고 우선 인사 말씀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ICOC 코리아의 하경화 위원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더 모시겠습니다. 이번 대회를 총 진행해 주신 우리 사단법인 대한장기협회의 김승래 회장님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를 그 주최하고 주관하신 두 기관의 대표신데요. 이번 대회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소감을 좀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우선 김승래 회장님께서 앞에 카메라 보시고 이번 대회에 어떤 그 총괄해 주신 입장에서 어떠셨는지 좀 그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 ICOC배 국가대표 선발전 네 명을 선발하게 됐는데요. 음, 사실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좀 더 많은 사람이 올 수 있었는데 환불도 하고 좀 그런 게 좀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지금 삼십이 강을 각조 일 위를 뽑아서 삼십이 명을 선발해서 삼십이 명을 대한장기협회 유튜브 방송으로 생중계됐죠. 그래서 오늘 네 명이 이제 선발이 됐습니다. 많은 우리 장기 팬들과 함께 해서 정말 즐거웠고요. 또 오늘 입상하신 네 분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어, ICOC 코리아의 하경화 위원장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장기대회에 우승하신 분들, 준우승 그리고 공동 삼 위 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본선까지 최선을 다해서 경기 임해 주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오늘 우승하고 시상하고 이후에 다른 나라와 대항전에서도 꼭 우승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상하신 영광의 얼굴들을 한번 찾아뵈야 되지 않을까요? 우선 삼 등부터, 어, 모시고 인사 말씀과 또 그 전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어, 장민근 아마 일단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대신 운도 좋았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서 아주 좋은 추억을 남겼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정진해서 다음 대회에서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삼 등을 해서 기쁩니다. 이번에 이제 아이씨오씨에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대회를 통해서 대한민국 장기가 좀 한 걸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로서도 뭔가를 장기를 다시 배우고 또 도전하는 길이어갖고 되게 흥분되고 좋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어, 이번 대회 준우승자죠. 최영기 아마 칠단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영기입니다. 졌지만 전혀 뭐 아쉬운 건 없고요. 이 년여 만에 제가 대회에 나온 건데 그래도 이 자리에 쓴 자체만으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먼저 전하고요. 입상하신 분들 모두 다 오랜만에 와서 반갑고 오랜만에 대회에 나온 자체만으로 저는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ICOC 장기 국가대표 선발전 대망의 우승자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김경중 구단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경중 프로구단입니다. 지금 현재 어려운 코로나 시국에서 이 IOC 배 장기 국가대표 선발전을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다행으로 생각하고, 제가 볼 때는 최초의 대회라 생각이 돼서 우승하게 돼서 무척 개인적으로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예, 대만에 있을 본선에서도 최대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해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한번 높여보도록 한번 힘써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앞에 입상하신 분들 다 좀 앞으로 모셔서 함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상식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